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오후에 그 시상식이 있어가지고 간만에 자켓 입었습니다. 네. 지금 점심시간 다 끝나고 지금 1시 한 50분쯤 됐는데 오늘 점심도 못 먹었네요. 한 1시 20분까지 업무 처리하다가 오늘이 또 금요일이라서 오늘 지나면 또 안 되는 서류들이 있어서 급하게 막 서류 작업 마무리해서 지금 45분에 도장 받으러 왔습니다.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이렇게 신규로 주민등록증 발급받으시는 분들, 그분들은 월 초에 이제 경찰서로 그쪽으로 송부를 하는데 경찰서 이제 도장도 받아와야 돼요. 예. 이런 잔업무들이 솔직히 굉장히 많은데 이거 할 때마다 무슨 출장 다고 뭐 나가고 할 수가 없어요. 차도 이제 없을 때도 많고, 오늘도 지금 제가 제 차로 왔는데 오늘은 조금 바쁠 걸 예상을 하고 와서 뭐 괜찮네요. 중간에 살짝 큰 소리가 있긴 했는데, 이게 살짝 그게 어떤 분이 아드님 인감을 떼러 오셨는데 아드님이 장애 정도가 중증이라서 의사 표현이랑 그 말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안 된다, 의사 소견서 받아와야 된다, 그리고 위임장도 자필로 아드님이 다 작성해서 오셔야 된다 했는데 그게 안 된다, 뭐 그게 어떻게 되냐 이러면서 막 언성이 좀 높아지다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성년 후견인 제도를 통해서 아드님 대신에 아버님이 후견인 받아가지고 떼시던가, 아니면은 의사한테 의사 소견서 받아서 의사 무능력자가 아니라는 거를 입증을 해서 가지고 와서 위임장 받고 하던가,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뭐 내가 딴 데서 하면 되지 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내시면서 이제 막 전형적인 레퍼토리죠. 이제 면장님 또 찾으시는 거죠. 면장 어딨냐고, 내가 한마디 해야겠다고. 근데 사실 이런 민원은 사실 무섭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법적으로 안 되는 거를 가지고 해달라고 하시는 거니까 저는 뭐 친절하게 안내를 다 해드렸고, 나중에 좀 더 친절하게 민원인에게 대해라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가 나올 텐데 사실 그것도 마음에 안 들죠. 뭐 친절하게 했는데 뭐 민원인 마음에 안 들면 다 불친절한 거지 뭐. 어쨌든 뭐 갑자기 막 화를 내시는데 근데 이해가 되기는 해요. 뭐 서류를 떼오라고 했는데 아드님이 뭐 발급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의사 소견서 떼오라고 하면은 뭐 화가 날 수는 있는데, 아니 뭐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 거를 뭐 어떻게 합니까? 유두리 있게 뭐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면 몰라도 인감증명서는 특히나 조심해야 되는 서류인데 해드릴 수도 없고. 오늘 어쨌든 서류 발급 엄청 하다가 1시에 그냥 피곤한데 나갈까 했는데 사람들도 계속 밀려있고 해서 그냥 같이 업무 좀 보다가 제 거 업무 처리하고 지금 급하게 경찰서 왔습니다. 농협 돌려가지고 또 비용 납부 처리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오늘은 뭐 바쁘네요. 바람 쐴 시간도 없고. 오늘은 어쨌든 이따가 오후에 시상식 있어서 글로 가야 돼서, 원래대로면은 이제 보통 이제 시장님한테 어떤 거 설명드릴 때 요지 같은 걸 좀 작성해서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요. 예. 미리 작성했으면 모르겠는데, 가서 말로 설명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. 뭐 어차피 시상은 이미 다 이루어진 거라 상장 나눠드리고 이제 그런 거라서, 이제 뭐 팁을 드리자면 상 받으러 가시면은 보통 이제 한 장짜리 A4형 반장으로 웬만하면 시장님한테 말씀드릴 내용 뭐 자기 사업이나 정책 홍보할 내용 좀 적어가야 도움 많이 되세요. 근데 뭐 시간이 정 없다면 어쩔 수 없죠 뭐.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거죠 뭐. 오늘
카메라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.
요거 하러 가요. 이번에 기분 좋게 다 돼가지고 적극행정 오늘 뭐 시장님하고 뭐 담화하면서 뭐 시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자료들도 챙기고 그냥 자료 없이 막 가려고 했는데 또 앞에서 또 이게 약간 절고 있으면 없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다 급하게 챙겼습니다. 어쨌든 속도를 좀 내서 좀 하느라고 이 면사무소 안에 있는 거는 하나도 못 찍었고 일단은 출발합니다. 원래 좀 시간 좀 되면은 시청에 이제 민원여권과 분들이 이제 저희 뭐 주민등록 업무나 가족관계 업무를 많이 좀 알려주시거든요. 저희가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. 그래서 음료수랑 좀 씹을 것들 좀 해가지고 가져가려고 했는데 뭐 가서 뭐 준비하고 이럴 시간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급하게 나왔습니다. 오늘 좀 많이 바쁜데 미리 먼저 나와가지고 시청 가느라고 같이 있는 직원이 이제 조금 수고를 하게 됐어요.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가서 잘 얘기 드리고 오려고 합니다. 또 이게 또 개인 시상이 아니라 이제 적극행정이랑 시상금으로 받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직원분도 이제 상금도 받고 인사가점도 나오고 해가지고 기여도를 저만 100%로 넣으면은 이렇게 막 수상하라고 하거나 뭐 발표하라고 하거나 이럴 때마다 빠져야 되는데, 사실 같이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는 이제 나 혼자만 잘 된 거라 굳이 뭐 사실 뭐 진심으로 축하하기도 어렵고, 이제 기여도를 서로 나눠가지고 신청을 하게 되면 뭐 수상할 때도 서로 이제 축하해 줄 수도 있고 나름 같은 주민팀으로서 좀 끈끈해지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100% 다 내가 한 건 없으니까 50%는 내가 먹고 50%는 당연히 저를 도와주신 팀장님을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챙기고, 그리고 같이 있는 팀원들도 조금 조금씩 어떻게든 같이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. 이게 인사가점이 0.1점만 있어도 승진명부 순위가 1, 2등 순위가 달라지거든요. 가점이 조금이라도 있는 게 더 좋으니까 어떤 식으로든 팀원을 좀 챙기려고 합니다. 예, 얘기하다 보면은 무슨 팀장처럼 얘기한다고 그러는데, 밖에서 제가 이제 팀장을 하다가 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챙기게 되더라고요. 저도 사람인지라 이제 뭐 give and take가 비즈니스에서는 어느 정도 돼야 된다고 보는데, 일단 제가 먼저 기부를 하는 쪽이죠. 예. 팀장만 팀원을 챙겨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예. 팀원으로서 같이 팀장님도 챙기고 팀원분들도 챙기고 면장님도 챙기고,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. 그리고 내가 팀장이 돼서 사람들을 챙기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 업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긴 한데, 팀원일 때 팀장님, 팀원분들, 뭐 혹은 면장님까지 이렇게 챙겨드리게 되면은 그거는 업무가 아니라 뭔가 어떤 나의 어떤 그릇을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 좀 더 빛을 발한다고 생각해요. 아, 오늘 좀 안에 있는 것도 좀 찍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돼서 못 찍었네. 아, 그래도 기분 좋은 일로 시청 가니까 좋네요. 지금 도착하면은 한 10분 정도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서 뻘쭘하게 있느니 시청 사람들 좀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그리고 가야겠습니다. 종일 함께면 즐길 텐데.
문화예술과 박수만.
아, 제가 25분까지.
25분까지 오셨어요?
아, 22분이라서.
응.
아, 잠시만요.